안녕하세요, 예나입니다. 저는 지금 여기 음악 중심에 나와 있습니다. 짜잔, 귀여운 머리띠. 아이템이 정말 많아가지고 폴라로이드를 여러 개 찍어봤어요. 우와, 진짜 진짜 잘 찍어준다. 짜잔. 폴라로이드 사진 꾸미기 한번 스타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, 스티커 짱 많아. 어떻게 할까? 이거 귀여운데. 재밌다. 옌꾸 좋아. 이따가 지붕이한테 내가 직접 꾸민 거라고 하고 줘야겠다. 귀여워. 짜잔, 예나의 생일 파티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이런 느낌으로 찍어놨고요. 예나의 슬리퍼를 자랑합니다. 귀여운 포즈. 홍 슬리퍼 요즘 예나 좋아하거든요. 짜잔, 이거는 귀여운 머리띠. 저 진짜 열심히 만들었거든요. 받으시고 기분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네요. 감사합니다.
김치삼겹이 뭐예요?
이거 보세요. 여러분, 걱정하지 마세요. 예나 두 끼 세 끼 먹습니다. 예나 맛있게 먹습니다. 안 먹는 거 아니에요. 걱정하지 마십시오. HI-YENA. 오늘이 예나의 스마트폰 활동 마지막 주예요. 그래서 더 열심히 불태워서 무대를 부셔놓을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큰 왕리본도 달았고 굉장히 화려해요. 블링 블링. 오늘 음악 중심에서 내가 조명을 맡아야겠다. 여기 코에 이렇게 엄청 포인트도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의 컨셉은 블링 블링. 오늘이 또 이제 마지막 주인 만큼 욕심을 좀 많이 부려봤는데 더 좋은 퍼포먼스와 무대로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우리 지붕이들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네요. 오늘은 아무래도 원래 덤덤덤덤 덤시럽인데 마지막인 만큼 덤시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트를 날릴 예정이니까 요 디테일 많이 봐주시겠으면 좋겠고요. 원래 항상 제가 위로를 해줬는데 오늘은 좀 위로받고 싶네요. 마지막 주고 하니까 너무 아쉽잖아요. 또 그런 되게 색다른 제스처가 있으니까 놓치지 마세요. 오늘 엔딩 포즈는 요즘 유행하는 포즈인 요 친구랑 요 친구 이런 거 있거든요. 뒤처질 수 없죠. 요 친구로 해가지고 오잉 할 예정이니까 지켜봐 주세요.
세상이 나를 외면했다니 하하 참 웃겨. What you say, what you say, I'm a princess. What you say, what you
또 지금이 활동 끝났다고 아쉬워하지 말고 또 내일이 있으니까 우리 내일 인기가요에서 만나자고요. 안녕!
네 앞에 서늘인 아이지만 언제나 내 곁에 있을 거야.
네, 안녕하세요. 여기는 바로 인기가요입니다. 오늘 디데이 막방 날이에요. 드디어 YENA가 무대에 이걸 했는데요. 바로바로 이 자켓 때 찍었던 hairpiece, 앞머리 hairpiece를 넣어줬는데 컬러를 이렇게 맞춰가지고 또 오늘 앞머리 피스를 해봤고 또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메이크업의 착장이에요. 약간 사이버펑크 같은 느낌도 나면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화장도 되게 스모키하게 되게 예쁘게 잘 해가지고 아마 오늘 좀 얼굴 상태 좀 괜찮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. 기다리라고. 진짜 별거 아닌데 급하게 준비하느라. 아, 또 창피하게 뭘. 아, 찍고 그래.
예나 꼭 피규 사줘요.
아, 언니니까요. 잘 담겼나요? 닮아주셨다. <laughs> 귀엽죠? <laughs> 푸른 하늘 지금이 일단 활동하면서 소녀시대 선배님이랑 겹쳐서 너무 설레가지고 뵐 수 있을까 했는데 아쉽게 사녹 시간이랑 이렇게 시간이 안 맞아서 못 뵀단 말이에요. 그래서 너무 속상해하고 있는데 또 저희 메이크업 선생님이 우리 소녀시대 선배님이랑 같은 선생님이셔가지고 사인 앨범을 전달해드렸는데 어제 카톡이 왔는데 너무 귀여워해 주셨다고 <laughs> 귀여움 받았습니다. YENA가 또 귀여움 받았어요. 그래서 굉장히 또 설레더라고요. 지금은 소녀시대, 앞으로 소녀시대, 영원히 소녀시대. 오늘은 또 이제 마지막 방송이기도 하고 우리 지구미를 또 언제 볼지 모르니까 음악 방송에서 또 지구미 춤을 또 이렇게 넣어가지고 또 귀여운 요소를 추가를 해서 이렇게 던지는 것도 하고 댄서 언니들이랑 또 티키타카가 이렇게 또 굉장히 장난 아닐 거거든요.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놓치지 말고 보라고.
필요해 작은 방 안에 베스트 프렌드. 여기 뭐든 이뤄줄 수 있는 나의 별이니. Oh, 여기 여기 붙어라 스마트폰.
오늘의 엔딩 소개를 해드리자면 드디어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YENA의 찐 스마트폰이 나옵니다. 항상 제가 엔딩 때 스마트폰을 안 들었던 이유 바로 오늘을 위해서죠. 그래서 오늘의 YENA의 엔딩, 찐 스마트폰 엔딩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뿌잉뿌잉. 끝났디요. 약간 꿈 같은 나날이었던 것 같아요. 진짜 정말 활동하는 힘이 너무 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지구미한테 고맙다고 얘기해주고 싶고, 근데 활동이 끝나도 사실 더 바빠요. 예능도 하고 막 해가지고 아마 지구미가 심심해할 틈이 없지 않을까. 굉장히 또 많은 걸 찍을 거기 때문에 절대 서운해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YENA 많이 많이 나올 테니까요. 우리 또 함께 같이 달려보자고. To 지구미에게 안녕, 나는 YENA야. 이렇게 지구미랑 함께하는 음악방송 짧고 굵은 활동이었는데 우리 지구미랑 함께 이렇게 대면을 해가지고 이렇게 응원법도 들으면서 하니까 너무 힘이 나고 너무 좋더라고요. 지구미 사랑해. 조금만 더 기다려줘.